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국입니다. 갑자기 한국에서 인사드리게 됐는데 제가 벌써 러시아에 산 지 3년이 돼서 3년 비자가 만료가 됐거든요. 그래서 비자를 재발급 받으려고 한국에 들어오게 됐고 여권 사진도 새로 찍어야 되고 러시아는 비자 발급 받기 위해서 비자 발급용으로 에이즈 검사를 또 해야 되거든요. 지정병원에 가서 에이즈 검사도 할 거예요. 일단 여권 사진을 먼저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급하게 여권 사진 찍으려고 동네에 있는 사진관 왔어요.
혹시 렌즈 안 끼셨죠?
알겠어.
그대로 계셔주시고 턱을 지금 이렇게 살짝 움직이실 건데, 네, 그대로 계셔주시고요. 하나, 둘, 네, 힘주시고, 네, 살짝만 미소 지을게요. 살짝만. 네, 하나, 둘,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됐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여권 사진 찍고 에이즈 검사 받으러 왔어요. 에이즈 검사할 때는 여권이랑 여권 사진, 증명사진이 필수예요. 이거 안 가지고 오시면 에이즈 검사 못합니다. 그 가정의학과에 그 비자 발급용 에이즈 검사 받으려고요.
좀 주시겠어요?
여권도 괜찮나요?
네. 앞에 3동이에요. 가정의학과로 가시면 돼요.
3번 가정 병원 내에서는 마스크가 의무라고 해서 급하게 앞에 매점에서 샀어요.
Так как мы уже легли, все.
채혈까지 끝났어요. 내일 오후에 다시 찾으러 오라고 하셨거든요. 원래 오전에 검사를 하면 당일 오후에 받을 수 있다고 하던데 제가 오늘 아침에 못 일어나가지고 <laughs> 오후에 오니까 그 다음날 찾아가는 걸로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채혈만 하고 에이즈 검사는 끝났고 이제 초청장만 다시 나오면은 비자 신청하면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치과 타임. 집 가는 길에 치과 검진하러 왔어요. 치과 검진도 충치 없이 깔끔하다고 해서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저는 이제 볼일을 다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고요. 지난 주말에 샀던 것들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unst 코트를 하나 샀고요. 이건 뭐냐면요, 바로 Apple Watch. 남편이 미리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제 생일은 아직 2달이나 남았지만 한국 들어온 김에 사가려고 미리 사줬습니다. 한국에 들어온 김에 사야 할 것들, 쇼핑해야 될 것들을 다 사가야 한단 말이에요. 러시아에선 사기가 힘들거나 되게 비싸기 때문에. 제가 딱히 애플워치의 필요성을 별로 못 느꼈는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운동량을 체크하기 위해서 애플워치가 좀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많은 기능이 필요 없고 딱 활동량이나 운동 측정 정도만 할 거라서 제일 기본으로 SE2로 샀습니다. 일단 뜯어볼게요. 두둥. 따단. 아, 스트랩이랑 이렇게 따로 들어있구나. 어허. 애플은 이 unpacking이 깔끔해요. 뚜루루루루 뚜두루루. 저는 40mm 실버색으로 샀어요. 조그만하죠? 요렇게 살 겁니다. 여기는 충전기 들어있고 스트랩은 스타라이트 스포츠 밴드로 샀습니다. 어떤가요? 손목이나 이 뼈대가 좀 얇은 편이라서 40mm로 샀는데 사이즈가 딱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기본 밴드로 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예쁘죠? 이번엔 Dunst. 따라란다. 완전 롱코트예요. 저한테도 긴. 약간 베이지 컬러의 헤링본인데 원래는 제가 회색 코트가 없어서 회색 코트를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회색 코트가 생각보다 저한테 안 어울리기도 하고 이 코트를 입었는데 이 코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또 Dunst가 코트 맛집으로 유명하잖아요. 센텀시티 신세계점에 Dunst 팝업 스토어가 생긴 거예요. 팝업 스토어 운영하는 동안 10% 할인이 되고 또 동생 찬스를 써서 신세계 임직원 할인까지 해가지고 이게 원래 한 35만 원 하는 건데 거의 25만 원에 샀어요. 완전 개이득이죠. 한번 입어볼게요. Dunst 유니섹스 미디움 사이즈라서 어깨나 이런 부분이 품이 좀 큰데 살짝 오버사이즈 느낌으로다가 샀어요. 이번에 오버사이즈의 맥시 롱코트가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유행에 맞춰서 산 건 아닌데 이게 또 저한테 잘 어울려갖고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저한테 이 정도 기장이 되는 코트가 진짜 찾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걸 잘 찾아갖고 샀고 이 더블 코트라서 뭔가 딱 각지면서도 살짝 어깨가 이만큼 많이 남는데 그래도 보기 싫지 않게 각이 잡혀서 예쁜 것 같아요. 품을 좀 크게 사가지고 안에 이것저것 겨울옷 받쳐 입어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잘 샀템. 내일 이거 입고 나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집에서 쉬다가 엄마 아빠 오셔가지고 같이 저녁 먹으러 왔어요.
자, 반갑습니다요.
건배.
짠! 이 전복 이거 주는 게 좀 특이하네.
아, 고기보다 이 쌈무 이런 게 맛있네. 마트 가보니까 한국도 물가가 진짜 많이 올랐더라.
안 올랐다.
애호박 거의 1,800원 이렇게 하는 거 깜짝 놀랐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드세요. 바쁘네요. <laughs>
집 가서 바쁘지 않아. 아이고, 펜타.
운전해준 사람 있고. <laughs> 나도 오늘 이유가 아니었으면 한잔 했어. <laughs> 응. 알아서 온나 하려다가 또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닐까? 응. 오늘은 여기 이렇게 목폴라 약간 살짝 크롭인 거 입고 밑에 청바지에 삼바 신고 이렇게 새로 산 코트 입고 나갑니다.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에이즈 네거티브 확인서를 받았고요. 지정병원에서 해서 그런지 여기 영어랑 러시아어도 같이 되어 있어서 별 문제 없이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비자 발급 대행처를 통해서 이제 신청을 할 거라서 그 대행해 주신 분한테 일단 여권이랑 에이즈 검사증이랑 여권 사진이랑 해서 등기로 바로 보내려고 우체국을 바로 찾아왔습니다. 우편 보내고 나서 저는 놀러 가볼게요. 서울 인사동에 있었던 뮤직컴플렉스 서울이 여기 부산 기장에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픈한 지가 진짜 얼마 안 됐는데 꼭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거기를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여기인가 봐요. 건물이 따로 돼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미식이 건물에 입점돼 있어요. 음료에 입장료 가격이 포함되어 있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2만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With you, I lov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 Let's run up through the fields where the sun shines and heals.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 Like I was told, you're the only one.
여기 롯데 아울렛 옆쪽에 미식 일상이라는 여기 건물 안에 뮤직 컴플렉스가 있어요. 전 여기서 음악 들으면서 오랜만에 책 읽고 엄청 잘 즐기다가 이제 저녁 시간 돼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지금 동생 커플이 센텀 신세계에서 쇼핑하고 있다고 해서 동생 커플 픽업해서 같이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가점 도착. 노티드 도넛.
카야 버터 것 같아.
맛있겠다. 다 맛있겠는데? 이거 패키지로 살까? 맛별로 6가지. 늦게 오니까 줄이 없어서 좋네. 진짜가. 감사합니다. 귀엽다. 가장. 차에서 배고파서 노티드 도넛 바로 까오기. 오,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뭐 하나 먹어보지.
카야 버터.
카야? 이게 카야였지?
저번에 먹은 가요. 맛있어요.
그냥 도넛인데.
그 나도 전에 노티드 먹었을 때 막 우와 막 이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
지금 노티드를 이제 와서 처음 먹어봤는데 처음에 카야 먹었을 땐 그저 그런 것 같았는데 오리지널 우유 생크림 먹으니까 좀 맛있긴 맛있었어요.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일단 나머지는 집에 가서 먹겠습니다. 집에서 이 친구들과 뭘 먹을지 밖에 나갈지 고민 중이에요. 일단 집으로 갈게요. 그래, 안녕하세요. 지금 효탄이라고 핫한 곳에 왔어요.
많이 샀는데 이거밖에 안 됐다 이거지.
깔끔하게 준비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여기는 삼치 사와라고요. 배즙에다가 훈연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이거는 훈연했기 때문에.
여기 고등어회가 유명한 곳이래요.
근데 이게 좀 더 기름진 거.
사실 고등어회 못 먹는데 지금 고등어 초밥도 시켰습니다. 근데 하나도 안 비리다는 동생의 말을 믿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당리의 보물.
당리의 보물이래요. 갑오징어의 바질 페스토?
음.
응.
음.
맛있게.
근데 굴맛이 하나도 안 느껴진다.
응? 개맛있지? 나 매장에서 오자.
아 그래, 오빠 오면 좋아하겠다.
어. 어.
아니 왜냐면은 이런 해산물이 없어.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사시미 진짜 뭐 봤어?
그거 너무 비싸던데. 네.
진짜 네 다섯 종류 진짜 맛없는 것들.
맞아. 그래서 많이 먹고 가.
고등어 도전.
같은 거다.
이거를 제일
괜찮겠지?
응.
하나 둘 셋.
진짜 맛있지? 맛있지?
괜찮아요?
맛있지?
그냥 회 같다.
응.
성공. 진짜 괜찮네.
응.
잘하네 이 집이.
응.
술이 슬슬 들어가겠다.
진짜.
그러니까 일단 반잔씩 먹어야 돼, 여기는.
고등어 한 입에 들어가나?
이런 거 뭐.
나 들어간다.
음.
응. 응, 들어간다.
음.
응, 맛있게.
음.
근데 회를 좋은 걸 쓰시.
숙성해.
나 숙성회 좋아해.
너도.
숙성회가 조금 짠득짠득하다.
그런 말은, 그런 짠득짠득은 어디서
짠동.
이게 쫀득쫀득한 표현이야.
나온 짠득짠득, 네.
쫀득쫀득.
개별로다.
아, 우리 지금 템포 빠름.
개빠르다.
맞나? 근데 맛있어서 괜찮아.
Monday, another week I can't believe. I'm counting down the minutes till it's Tuesday. Another day back on my feet. I'm fighting every minute till the weekend, so I can live it up and do it all again and again. Friday we go dive, Saturday we ride, Sunday party, and let's call it a perfect weekend. Friday we go dive.